자, 어디 한번.
이유가 있겠지. 내가 널 사랑하겠다고 결심한 거창했던 이유가. 이유가 있겠지. 너와 키스하는 상상이 영원히 꿈에서만 예쁜 건. 이유가 있었나? 내가 당신을 선명히 기억하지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나? 평생 용서하지 않을 만한 상황들만 기억하는 데는 나의 잘못이 아니었단 걸 깨닫기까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어. 넌 평생 알 수 없겠지. 나의 말들이 쓸모없단 걸 깨닫기까지 그리 길어질 필요는 없었어. 날 위해 한다는 말도 결국에는 당신이 나를 다시 울지 않는 길고양이로 만들어버렸으니까. 이유가 있었나? 내가 당신을 바로 쳐다보지 못했던 최근의 날들이. 이유가 있었나? 내가 너에게 용서한다 말할 수 없었던 가당찮은 의미가. 이유가 있겠지. 예쁜 꽃들이 낙엽이 되어 떨어져도 손을 잡을 수 없는 건 이유가 있겠지. 널 원하지만 결국 밀어내는 더러 주잡한 나도 나의 잘못이 아니었단 걸 깨닫기까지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어. 넌 평생 알 수 없겠지. 나의 말들이 쓸모없단 걸 깨닫기까지 그리 길어질 필요는 없었어. 날 위해 한다는 말도 결국에는 당신이 나를 다신 걷지 않는 길고양이로 만들어버렸으니까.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